안녕하세요, 짜비입니다. 이제 겨울 이벤트가 시작했고요. 루드밀라 윈터 오너가 복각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얘를 클루드라고 부르는데 처음에는 저도 몰랐어요. 왜 클루드라고 하지? 정답은 크리스마스에 나온 한정 니케, 그리고 루드밀라, 노래에서 클루드입니다. 영 티어 수냉 딜러 클루드 사용설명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픽업은 필수, 한계 돌파는 이 돌파 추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픽업이 필수인 이유는 지금 수냉코드 딜러 라인에서 클루드가 가장 좋은 니케이기 때문이죠. 최근 들어 컨시 이스케이프 퀸이나 팬텀 등의 좋은 수냉 딜러가 연달아 나오기는 했는데요. 일단 범용성 부분에서 클루드를 따라올 수 있는 니케가 별로 없습니다. 이격 컨시나 팬텀은 그 사용처가 상당히 제한적인 반면에 클루드는 여기저기 국밥처럼 다 쓸 수 있어요. 스토리도 밀고 특특교도 하고 솔로 레이드도 하고 뭐 어디 가도 잘 어울립니다. 약간 돼지국밥 같은 거예요. 이어서 한계 돌파를 추천하는 이유는 사실 한정 캐릭이기 때문입니다. 최대한 과금하지 않고 경제적인 모바일 게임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명함딱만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한정 캐릭은 복각하는 일정 기간을 제외하고서는 통원뜬 요거를 이제 노릴 수 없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이 돌파 해가지고 호감도 레벨 상한을 최대치로 늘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 조금 더 쓴다면 삼 돌파까지 해서 스킬 컷신을 또 수집해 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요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명함딱은 어지간하면 꼭 하시는 게 좋다는 거. 클루드의 스킬 구성은 상당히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읽어보면 사실 쉬워요. 그래도 중요한 게 있으니까 가보자고요. 클루드는 두 가지의 패시브 스킬과 하나의 active burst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버스트 키고 평타 치면 되는 니케인 건데 클루드의 컨셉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평타로 무지성 머신 건 갈겨서 밭댐증 디버프를 상대에게 걸어가고 그걸로 코어를 패주는 니케, 요렇게 볼 수 있어요. 이제 조금 세부적으로 볼 것들이 있으니까 함께 보시죠. 먼저 일 스킬은 패시브 스킬입니다. 일반 공격 육십 회 명중을 시켜주면 적에게는 밭댐증 디버프 십이 점 오 퍼센트, 거기에 플러스 최종 공격력 대비 백오십팔 퍼센트 추가 데미지를 주고요. 나에게는 탄환 충전을 이십 발씩 충전시켜 줍니다. 클루드를 메인 딜러이자 동시에 딜포터로 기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핵심 스킬입니다. 이어서 이 스킬도 볼까요? 얘도 패시브인데요. 여기도 똑같이 육십 회 명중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데나 맞추는 게 아니고 코어를 육십 회 명중시켜줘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최종 공격력에 약 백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주게 되는데요. 이게 코어를 쳐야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반대로 코어가 없는 랩처를 상대할 때는 데미지가 상당히 감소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앞선 능력에 추가로 full burst time 시작 시 자신에게 치명타 확률 십사 점 육 퍼센트를 주게 됩니다. 모든 니케는 십오 퍼센트의 기본 치명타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full burst time이 시작되면 클루드는 삼십 퍼센트의 치명타 확률을 갖게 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버스트 스킬입니다. 버스트 스킬은 자신에게 십 초간 공격력과 재장전 속도를 증가시켜주는데 여기 살짝 함정이 있어요. 클루드를 사용할 때 초급자와 고급자가 나뉘게 되는데 이 기준이 사실 장전컨입니다. 이 부분은 자세히 말하면 한 세월 걸리니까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면 장전컨을 잘할 수 있는 고급자들은 재장전 속도에 힘을 줘서 사용해도 되고요. 초급자분들은 머신 건 그냥 무지성으로 갈기는 게 나으니까 탄충 쪽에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딜 고점은 장전컨 하는 게 조금 더 높다고는 하는데 사실 그냥 편하게 탄충 쓰는 것도 방법이에요. 어쨌든 탄충 버프와 버스트 스킬의 재장전 속도 증가가 조금은 상충이 되는 스킬 구성이 되는 셈이죠. 할배들은 이미 다 아는 내용이니까 뭐 초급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번 사용 설명서는 탄충 쪽에 무게를 줘서 설명드릴게요. 클루드를 재장전 속도를 올려주는 스킬이 있으니까 빠르게 탄 비워서 재장전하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첫 번째로 이 재장전 속도 증가는 자신이 버스트 스킬을 써야 적용되기 때문에 의미가 많이 퇴색돼요. 왜냐면 버스트 스킬을 우리가 쓸 때 클루드가 한번 쓰고 다음 버스트 스킬은 다른 삼 번 니케가 쓰잖아요. 이렇게 로테이션이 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어찌됐든 간에 머신 건은 기본적으로 재장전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재장전을 아무리 빨리 한다 하더라도 예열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재장전이라는 행동을 하는 거 자체가 딜 로스예요. 심지어 클루드는 보통의 다른 머신 건 니케보다 기본적으로 재장전 시간이 영 점 오 초 정도 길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클루드의 근본 일 스킬 패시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 받는 데미지 증가 유지 시간을 보면 꼴랑 삼 초예요. 클루드 재장전 들어가면 단순히 클루드가 총을 못 쏴서 딜 로스가 생기는 걸 넘어서 밭댐증 디버프가 사라지기 때문에 아군 전체에 딜 로스가 생긴다. 요런 개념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 스킬 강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서민형은 역시나 사사사, 가성비형 칠사사, 고점 추구형은 십칠구, 흑우형은 십, 십, 십입니다. 조금 부가 설명이 필요한데요. 앞서 클루드의 스킬은 일 스킬이 가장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받는 데미지 증가, 바로 요것 때문인데요. 서민형이나 가성비형으로 쓸 때는 메인 딜러라기보다는 딜포터 개념으로 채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 스킬 스작을 최우선으로 해주게 되고 아이템 overload 작이나 이런 것들은 후순위로 밀어서 하셔도 됩니다. 뒤이어 고점 추구형과 흑우형은 클루드를 메인 딜러이면서 동시에 딜포터 개념으로 두 가지 역할군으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overload도 우선적으로 같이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고점 추구형 정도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무난한 세팅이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얘도 메인 딜러이기 때문에 바로 그 옵션 우장공 요거 챙겨주면 됩니다. 근데 초집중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장탄 옵션을 우선적으로 두 줄 정도는 챙겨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유는 앞에 스킬을 설명하면서 언급했던 부분인데, 클루드는 탄충을 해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장탄수 증가 옵션의 효율이 진짜 매우 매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탄 옵션을 두 개 정도 띄우고 나머지에 이제 뭐 우월 코드나 공격력 요런 순서대로 잘 뜨는 걸 가져가시면 되고요. 클루드가 스킬을 보면 치명타 확률을 기본적으로 올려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치명타 데미지와 치명타 확률도 각각 어느 정도는 유효 옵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오버작 하는데 재화 너무 막 쓰면서 우장공 맞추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치확치피 나와도 적당히 쓰셔도 괜찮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제 채널의 주요 타겟층이 이제 아무래도 저와 비슷한 시기의 뉴비 지휘관 분들이다 보니까 자주 똑같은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초반부터 오버로드작 최상위 옵션으로 뽑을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는 게 가장 니케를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큐브 같은 경우는 사실 탄충 큐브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지휘관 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뭐 재장전 큐브나 장탄 큐브를 쓰셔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제 아까 앞에서 장전컨이라는 걸 말씀드렸는데 그거 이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재장전 큐브 쓰시면 되겠죠. 지금 영상을 만드는 현재 한정 길로틴 픽업 공지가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해당 니케가 화력형 수냉인 만큼 추후에 조합 구성에 조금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길로틴을 함께 쓰냐 뭐 그렇지 않느냐 요 정도일 텐데요. 이건 추후에 길로틴 사용 설명서를 작업하게 된다면 그때 같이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현재 기준으로 가이드라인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앞서 스킬 강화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클루드는 딜포터로 쓰냐 메인 딜러로 쓰냐 요거에 따라 조합 구성에 꽤나 차이가 생깁니다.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메인 딜러 클루드입니다. 스쿼드를 구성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클루드에게 가장 고점 높은 조합 구성은 나가티아와 누블랑입니다. 그 중에서도 나가티아 조합이 코어 데미지 부분에 특화된 니케이기 때문에 클루드랑 궁합이 제일 좋아요. 나가티아 조합에 대한 사용 설명서는 오른쪽 위 링크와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나가티아에 대해서 잘 모르겠거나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면 그 영상을 한 번만 <laughs> 눌러주세요. 만뷰 한번 넘겨보자. 관심 없어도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제발. 자, 나가티아 조합 구성이 안 나오거나 이미 일 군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면 누블랑을 꺼내옵시다. 누블랑은 나가티아에 비해서 유지력 면에서 조금 더 이점이 있고요. 뉴비가 쓰기에는 나가티아보다 조금 더 유리한 점이 있어요. 왜냐? 저점이 높아서 라고 저는 말씀드리는 편인데요. 여기 오른쪽이랑 고정 댓글 또 보시면 누블랑 조합도 이미 가이드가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면 좋겠어요. 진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최대 장탄수와 탄환 충전 버프가 있어서 클루드의 스킬 세트과 매우 잘 맞는 조합 구성입니다. 결론적으로 나가티아든 누블랑이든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선호하는 니케로 파티를 구성해 주세요. 교복이 좋으면 나가티아, 바니걸이 좋으면 누블랑, 난 나가티아. 자, 다음으로 이제 일 버스트 자리에 쿨감 니케를 가져옵니다. 이 경우 일 버스트는 리타가 가장 잘 어울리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볼륨도 상당히 좋다고 평가합니다. 리타가 없으면 볼륨을 이 순위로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클루드 조합의 볼륨이 좋으니까 볼륨 키워라 이런 얘기가 절대 절대 아닙니다. 다른 쿨감 니케가 하나도 없는 상황이면 볼륨을 이 순위 정도로 써도 쓸만하다, 요 정도의 얘기고요. 볼륨이 클루드에게 좋은 이유는 버스트 스킬하고 이 스킬 때문인데요. 뭔가 제가 좋다고 말하는 니케마다 자꾸 스킨이 나오네요. 뭔가 신기하군요. 아무튼 볼륨 스킬 관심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모르실 수도 있지만 버스트는 치명타 확률이 삼십일 점 구 퍼센트나 늘어나고 치명타 데미지도 최대 삼십육 퍼센트까지 늘어나거든요. 대충 봐도 클루드랑 되게 잘 맞게 생겼죠. 물론 십 레벨 기준인데 볼륨 스킬 십 레벨까지 올리면 미쳤다는 소리 들으니까 진짜 애착 니케 아니면 그런 행동은 가급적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리타도 없고 볼륨도 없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거 쓰면 되죠. 도로시, 동디, 루즈 이렇게 있는 거 쓰시면 되고요. 네? 쿨감 니케가 하나도 없다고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대체 니케가 있거든요. 일단 일 순위로 미란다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미란다가 쿨감만 없을 뿐이지 사실 클루드 조합하고도 잘 맞는 게 볼륨하고 결이 비슷해요. 치명타 데미지와 공격력을 꽤나 높은 계수로 올려주는 편인데 심지어 명중률 버프까지 있습니다. 코어 잘 때린다는 얘기죠. 스킬 쿨 타임도 이십 초라서 사용하기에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쿨감 니케 없으신 분들은 사사사만 해서 미란다 쓰시면 개꿀이고요. 일일일로 그냥 거쳐가자 요렇게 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미란다도 없다면 아마 모두가 가지고 있을 그 니케 엔 백이 쓰시면서 그럭저럭 땜빵 하면 되고요. 이제 엔 백이도 없다 요러면은 뭐 이십 초짜리 쿨 타임 스킬 가진 일 버스트 니케들 적당히 넣어주세요.
뭐 페퍼, 츠바이, 구푼젤 정도 스작없이 임시로 대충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딜러 한 자리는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가져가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레드후드, 흑련, 모더니아, 신데렐라 뭐 요런 상위 티어 삼 버스트 니케 중에서 가장 잘 키우신 거로 하나 박아놓고 쓰시면 됩니다. 만약 수냉 우월 코드 스쿼드를 만들 때 쿨감 니케 자리에 리타 대신 도로시를 넣고 스쿼드를 구성하게 됩니다. 수냉 코드 삼 버스트 딜러를 하나 더 써야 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뭐 이격 퀀시나 팬텀을 쓰시면 끝이에요, 끝. 딜 서포터로 클루드를 쓰는 경우는 솔로 레이드나 짬덱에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조합을 짰는데 애매하게 한 자리 남아가지고 아 여기다 뭐 넣지? 하고 고민할 때 넣으시는 거거든요. 딱 일 스킬 받는 데미지 증가 플러스 본인 딜링 요거 두 개 보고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클루드 스쿼드 구성은 일 버스트 쿨감 니케, 이 버스트, 삼 버스트 메인 딜러, 클루드, 토템 니케 요런 식으로 구성을 하거든요. 사실 요 조합은 정답이랄 것도 없고 어디에 들어가도 잘 조합되는 니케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는 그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구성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대충 말하면 이게 무슨 사용설명서 영상이겠어요. 대략 요새 자주 사용하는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데렐라, 루즈, 클루드, 그레이브, 레드후드. 그게 아니면 뭐 신데렐라, 루즈, 수니스, 클루드, 크라운으로 조합을 해서 신데렐라 고점을 높이는 조합으로 쓰기도 하고요. 디킬러 와이프, 그레이브 또는 마리, 그 다음에 레드후드, 클루드, 맥스웰, 토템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맥스웰 자리에 힐러를 넣는 경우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킬러디 와이프, 그 다음에 그레이브, 레드후드, 앨리스, 마지막에 클루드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제 앨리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지휘관분들이 흑련 앨리스로 조합을 빼기 때문에 위의 조합을 더 많이 쓰시는 편이에요. 항상 제가 니케 영상을 열심히 만들 수 있게 큰 도움을 주시는 우리 레벨 인피니트 패스입니다. 이거 광고이긴 한데 솔직히 여러분들에게 손해가 되거나 또 불이익 같은 건 전혀 없어요. 오히려 개이득입니다. 그래서 저도 마음 편하게 광고를 슥슥 영상에 집어넣을 수 있죠. 레벨 인피니트 패스로 가는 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방법, 오른쪽 위에 종 모양 누르고 인피니트 패스 배너 누르셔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법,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요 링크 클릭하셔서 가시는 방법이에요. 들어가면 이제 요런 화면이 나오고 백 포인트 보상을 줍니다. 항상 똑같은 얘기지만 이건 게임 실행 보상이지 출석 보상이 아니에요. 왼쪽 칸에 한 번 더 눌러서 백 포인트 추가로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하루에 이백 포인트씩 알뜰살뜰 모아서 주얼, 크레디트, 코어더스트 등등등 성장에 필요한 재화들을 무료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도 영상이 길었네요. 제가 사용설명서 영상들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 지루하시지는 않은지, 재미는 있는지, 도움은 되는지 요런 피드백을 좀 받아보고 싶습니다.
댓글로 그냥 솔직한 감상 남겨주시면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경청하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서 다음 영상에서 더 열심히 해볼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니생 됩시다. 또 보자.